네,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네, 응급실 이송을 누군가 막고 무조건 손발을 따야 되겠다는 사람이 있다면 네, 그 사람은 그냥 네, 일일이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한방백숙티비의 김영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그 다뤘었던 그 의사 선생님에 대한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구독자분께서 네, 저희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그 네, 치매 효과에 대해서 우리 유튜브에 검색하게 되면은 가장 많은 네, 조회수를 가지고 계신 의사 선생님께서 네, 한방을 비난하려고 그때 그런 목적으로 치매 효과에 대해서 뭐 플라시보 효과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때문에 영상을 찍으셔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반박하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것을 보시고 네, 이 또 다른 영상에 대해서도 한번 저의 생각을 여쭤보셔서 제가 그 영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십이 년도에 작성된 글인데 대한한의사협회의 홈페이지에 검색해 보시면 지금도 나오는 네, 글입니다. 컬럼 같은 거예요. 네, 중풍 때 손발 따는 어, 이런 응급처치 방법이 있다. 이런 것이 비유를 하자면 홍수가 났을 때 물길을 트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낸다라는 내용입니다. 네, 거기서 네, 의사 선생님께서 지적하신 내용을 한번 보면 네, 중풍이라는 한방 네, 질병명에 중풍이란 것이 있는데 현대 병명으로 하자면 네, 뇌출혈이나 어, 뇌졸중 같은 그런 이런 질환을 네, 중풍이라고 할 수가 있겠다라는 설명과 함께 네, 중풍 환자들의 네, 응급치료를 할 때 네, 손가락이나 발가락을 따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피를 내게 해주는 방법이 있는데 네, 이것을 한번 이것의 치료 효과를 네, 한번 비유해 보자면 네, 강물이 네, 범람할 때 네, 미리 다른 곳을 터뜨려서 네, 우리 중요 부위에 피해를 당하지 않게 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할 수가 있다. 그 효과는 여러 논문에서 입증됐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네, 저는 이 내용을 뭐 예전에도 이게 비유기 때문에 네, 종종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응급 환자가 있을 때 네, 부득이한 상황에 네, 환자들의 손과 발을 따주면은 우리가 네, 체했을 때 따는 것처럼 네, 그렇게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응급시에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 그냥 그 정도로 네, 이해를 했죠. 이것을 실제로 사용할 일은 현실적으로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 이해를 했는데 이 선생님께서는 네, 아주 네, 격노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 치매 효과를 네, 비난하셨던 그 분입니다. 네, 바로 이 내용의 컬럼을 보면서 이렇게 급발진을 하셨어요.
네, 쓰러진 사람, 네, 손가락 발가락을 따느라 응급실을 네, 십 분, 이십 분 늦게 가게 되면은 네, 치료를 제 시간에 하게 되면, 골든타임에 하게 되면 걸을 수 있는 사람을 못 걷게 할 수도 있고, 네, 말할 수 있는 사람을 말도 못하게 할 수도 있고, 네, 먹을 수 있는 사람을 못 먹게 할 수도 있고, 대소변을 가릴 수 있는 사람을 대소변을 가릴 수 없게 한다. 그래서 응급 상황에서 손을 따야 한다는 것은 네, 갑자기 응급실에서 진료하는 의료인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네, 그냥 하고 싶은 얘기를 막 배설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결론을 이렇게 내셨습니다. 자, 손가락, 발가락을 따느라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고 했대요. 네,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돈만 하는 오만한 양의사가 뭣도 모르면서 설친다고 욕을 먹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불합리한 일이 있어도, 네, 이것뿐만 아니라 많은 일들이 있으셨던 걸로 추측이 돼요. 불합리한 일이 있더라도 그다지 관여하고 싶지 않다. 네, 감히 나에게 이렇게 관여하고 싶지 않은 나에게 너무 나를 화나게 해서 내가 부득이하게 분노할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사람이 쓰러져 있으면 손가락 발가락을 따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인데, 네, 이런 내용입니다. 네, 응급치료 시 손가락, 발가락을 따서 피를 내는 방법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의 컬럼이죠. 네, 이것을 조금 더 정리해보자면은 응급 상황 시에 할 수 있는 A라는 방법이 있다라는 네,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응급 상황에서 네, 당연히 네, 현대의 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응급 환자가 있을 때 응급실을 바로 가지 않는 경우는 없죠. 사람이 졸도했는데 거기서 뭐 손가락을 따는, 발가락을 따는 그런 일이 일어날 일 없죠. 네, 그런데 갑자기 여기에서 A라는 방법을 하느라 응급실 가는 시간을 일, 이십 분 늦추게 되면, 네, 그냥 A라는 방법이 있다라고 설명만 했을 뿐인데 갑자기 그것을 하느라 응급실을 가는 것을 늦추게 되면은 안 된다라고 갑자기 네, 빌드업을 하면서 절대로 응급 상황에 A요법을 시행하면 안 된다. 뭐 이런 내용이죠. 네. 언어적으로 말이 안 되죠. 여기서는 그냥 그런 방법이 있다라고 설명한 것 뿐인데 갑자기 그것 때문에 응급실을 못 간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빌드업을 하면서 역시 한의학을 비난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으신 거예요. 자, 이분의 말이 맞다면, 이분의 논리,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삼란 논법이 맞다면 이게 어떻게 그러면은 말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열사병이라는 병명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의 의학정보 의사 선생님들께서 이런 정보를 남겨주셨어요. 자, 열사병이란 네, 사십 도씨 이상 심부 또는 중추신경 기능 이상, 네, 무한증 등이 특징인 건데, 네, 신체에 열 발산 이상이 있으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체온이 너무 높거나 또는 중추신경계 기능 이상을 보이는 환자가 있으면은 열사병을 반드시 네, 의심해야 하고 네, 여러 장기를 손상시키는 응급 상황이므로 즉각적으로 처치하지 못하면 매우 높은 사망률을 보인다. 네, 매우 위중한 질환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치료 원칙은 즉각적인 냉각요법이다. 환자의 체온을 가능한 빨리 낮추어야 한다. 그래서 질병의 악화를 줄이고 예후를 좋게 할 수 있다. 환자의 의복을 제거하고 태양이나 열이 발생하는 환경에서 가능한 빨리 멀리 이동시킨다. 젖은 수건, 네, 시트로 환자를 감싸고 찬물을 그 위에 부어라. 이런 어떤 방법이든 해서 체온을 긴급하게 낮춰주어라 라는 뜻이죠. 이 정도 맥락을 보고 네, 불편하신 분 없죠. 그냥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앞에 네, 초대형 의사 유튜버의 말에 따르자면 네, 열사병은 저혈압, 부정맥, 혈액응고장애, 네, 심부전, 간부전 등의 중증 질환으로 발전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환자를 앞에서 옷을 벗기고 이동시키라고 했죠. 네, 그것 때문에 응급실을 가는 것을 놓치면 네, 큰일이 납니다. 그래서 절대로 열사병 환자를 이동시키면 안 된다. 앞에 유튜버 선생님의 말씀에 따르면 네, 이것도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응급 환자, 열사병 때문에 체온이 사십 도가 넘으면서 중추신경계에 이상이 있는 분을 내가 옮긴다. 내가 그 환자 옷을 벗긴다, 뭐 시킨다, 이따위의 방법을 하느라 그 환자의 응급실에 가는 것을 늦추면 안 되겠죠. 그 선생님의 말씀에 맞다면 이것도 잘못됐다란 이야기예요. 네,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계속 얘기해 보면 네, 두통 때문에 의사에게 진통제 처방을 받았다. 그냥 편히 있는 일이죠. 네, 전혀 불편할 거 없는데 예, 두통은 이런 각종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진통제를 처방한다고 이런 중증 질환을 네, 우리가 놓칠 수 있으면 안 되겠죠. 그렇다면 네, 진통제도 처방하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진통제를 처방해서 응급실에 가는 것을 일, 이십 분 늦추게 되면 엄청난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절대로 진통제를 처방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역시 말 같지도 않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산부인과에서 생리통이 있어서 배가 아파서 의사 선생님께서 배를 따뜻하게 해주라고 네, 관리 티칭을 해주셨어요. 자, 그런데 네, 복통은 이런 각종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온열요법을 한다고 네, 응급실에 가는 것을 늦추면 일 분에서 이십 분을 늦추면 절대로 안 되기 때문에 온열요법을 시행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말도 안 되죠. 네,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다. 나, 마지막으로 자, 이석증의 네, 칠십 퍼센트는 간단하게 이석 정복술로 효과가 있대요. 역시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이석증은 네, 각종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석 정복술을 시행한다고 응급실을 가지 않으면 안 되겠죠. 이런 각종 질환, 네, 이런 각종 질환의 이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면 안 된다. 네, 이런 식으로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데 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었던 거죠. 네, 절대로 어지럼증 환자에게 이석 정복술을 시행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죠. 네, 이렇게 제가 한번 비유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왜 그러는 걸까요? 자, 응급상황 시 시행하는 A라는 방법이 있다고 설명했더니 갑자기 A라는 방법을 하느라 응급실에 가면 안 된다고 하면서 네, 한의사들을 조롱했죠. 네, 뭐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네, 절대로 응급상황에서 A요법을 시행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까지 빌드업이 되더라고요. 네, 응급상황 시에 시행하는 이런 방법이 있다고, 그 방법 때문에 응급실을 가지 말라고 아무도 이야기한 적 없죠. 열사병 환자가 있으면 네, 일단 일일구에 신고를 하고 네, 응급 환자를 네, 구급차를 기다리거나 또는 내가 차가 있다면 바로 신속하게 옮기면서 그 사이에 네, 옷을 벗기면 되겠죠. 이거 너무나 상식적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런 걸 하면 안 된다, 이런 논리는 왜 했냐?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언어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서 얘기했던 문장의 맥락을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제가 가능성을 제시해 봅니다. 네, 이런 경우에 독서 책을 좀 많이 읽으시면 되는데 역시 치료라는 단어를 쓰지 못하게 하시니까 독서 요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언어적으로 이런 이상한 삼단논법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당연히 그렇지 않았겠죠. 네, 악의적인 의도가 있다고 추측할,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없다면 네, 그럴 수는 없겠죠. 앞에서 설명하신 것처럼 네, 돈만 하는 오만한 일부 집단에서는 네, 이런 식의 논리를 많이 핍니다. 자, 항상 하는 얘기죠. 한의학은 비과학적이다. 안전성도 안 돼 있고 효과도 검증되지 않아서 건강보험 제도에서 제외시켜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또 그 중에서 또 한약은 또 찝어서 또 역시나 비과학적이고 안정성, 효과 검증되지 않았다 늘 하는 얘기죠. 네, 그리고 또 한의학 네, 비롯해서 네, 의학이 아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죠. 그래서 뭐 운동요법, 향기요법, 네, 음악요법 이런 대체요법 수준이다. 그래서 한의사는 의사가 아니다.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얘기죠. 그래서 네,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네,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역시 비난하는 영상을 네, 두 개씩이나 찍으셨던 것이겠죠. 네, 그런 류의 생각을 하시는 의사 선생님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국민의 건강과 네, 생명을 책임지는 의사 선생님께서 한의학 그만 괴롭히시고, 네, 위에서 기사에서 보는 것처럼 이국종 교수님이 이렇게 호소하는데 외상센터 예산 계속 줄어들고 있죠. 국민들은 네, 열심히 지지를 하고 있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네, 이런 일 할 시간에 네, 국민의 건강 그리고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셨으면 한다라고 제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리해 보자면 네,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네, 응급실 이송을 누군가 막고 무조건 손발을 따야 되겠다는 사람이 있다면 네, 그 사람은 그냥 네, 일일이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의료법에서 다 국민들의 보호를 위해서 다 법적으로 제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일 당연히 있으면 안 되겠죠. 네, 이 정도로 해당 내용을 정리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 다음 영상 이 부에서는 왜 이런 일부 의사들이 왜 한의학에 비난하는데 이런 식으로 본인들의 열과 성을 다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